자, 2학년 예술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문학 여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평시조와 사설시조의 한 편씩 살펴봤고요. 그래서 평시조와 사설시조의 형식적 차이점과 자, 그리고 내용상의 어떤 차이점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자, 오늘은 고전시가 갈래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현대시가 작품 한 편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현대시 백석 시인의 모닥불이라는 작품을 배우게 될 텐데요. 우리가 현대시를 어떤 감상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미 배웠기 때문에 일단 이 작품에서 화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화자가 시적 대상에게 어떤 정서와 태도를 보이고 있는지, 자, 그리고 그 정서와 태도를 종합해 봤을 때 화자와 대상 사이 어떤 관계성을 이해하고 그 관계성 속에서 시인이 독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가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끌어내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백석 시인의 작품인데요. 이 백석 시인은 시 창작 경향 자체가 자, 우리 민족의 어떤 사라져가는 어떤 전통적인 것들을 굉장히 안타까워했고, 자, 그 중에서 공동체 의식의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경도돼 있던, 강조했던 그런 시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백석 시인의 모닥불을 살펴보면서 자, 우리 어떤 사라져가는 어떤 옛것들 또는 희미해져가는 어떤 공동체 의식을 어떻게 회복하고자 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목이 모닥불이에요. 자, 모닥불 여러분 한번 피워본 적 있나요? 모닥불. 왜 여러분 그 수련회나 아니면 그 수학여행을 가서 밤에 이제 모닥불을 피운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그런 때 말고도 캠프파이어를 간다거나 아니면 캠핑장에 가서 불을 피우면서 그 주변에 모여서 불을 바라보던 어떤 경험들이 다들 한 번씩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모닥불이라는 것은 자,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어떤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같이 한번 1연과 2연과 3연의 내용을 보면서 어떤 내용이 반영되어 있는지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연이 시작되고 있어요. 자, 새끼 오리도, 헌신짝도, 소똥도, 갓신창도, 개니빠디도, 너울쪽도, 집건불도, 그 다음 가랑잎도, 머리카락도, 헝겊 조각도, 막대꼬치도, 기왓장도, 닭의 짓도, 개터럭도 타는 모닥불. 자, 그래서 모닥불을 피울 때, 자, 그 불을 붙이기 위해서 또는 태우기 위해서는 나무라든가 아니면 태울 수 있는 어떤 사물들이 필요하죠. 자, 그런데 태울 수 있는 사물들이 나무가 아니라, 자, 여기에서는 다양한 사물들이 열거돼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새끼 오리라든가 헌신짝이라든가 소똥이라든가 갓신창, 개니빠디, 너울쪽, 집건불, 그다음 가랑잎, 머리카락, 헝겊 조각, 막대꼬치, 기와장, 달그이식, 개털. 자, 이런 것들이 다 모닥불 속에 들어가서 모닥불을 태우는 어떤 대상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어떤 대상들은 여러분이 오늘날에 쉽게 볼 수 있는 사물들은 아니고 시골이나 농촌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어떤 사물이에요. 그래서 보면 자, 모닥불에 어떤 타는 어떤 사물들을 열거했고요. 여기에서도 열거법이 쓰인 거죠. 자, 당시 농촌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보잘것없는 것들이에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보잘것없는 것들이에요. 보잘것없는 것. 자, 보잘것없는 것들이 모닥불에 탄다. 그래서 여기에서 백석시인이 드러내고자 했던 것은 우리 주위에 하찮게 여기는 사물들 있죠. 우리가 쓸데없는 물건, 가치 없는 물건이라고 여기는 것들도 자, 이렇게 모닥불을 피우게 하는 어떤 연료가 될 수 있다. 또는 에너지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드러냄으로써 이런 하찮은 것들, 가치 없는 어떤 것들이 어떨 때 보면 소중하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보잘것없는 사물들의 열거라고 해서 열거법이 적용됐습니다. 자, 여기서는 열거법이 적용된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연에서는 보잘것없는 것들이 타는 어떤 상황을 제시했다고 볼 수 있어요. 보잘것없는 것들이 타는 모닥불의 상황을 제시했고요. 자, 2연에서는 계속해서 어떤 내용이 이어지나 보세요. 자, 2연을 감상해보면 제당, 또 열거를 해줍니다. 뭐 제당도, 초시도, 문장, 늙은이도, 더부살이 아이도, 새사위도, 갓사돈도, 나그네도, 주인도, 할아버지도, 손자도, 붓장사도, 땜쟁이도 라고 해서 그 모닥불을 둘러싸고 불을 쪼이는 어떤 사람들을 열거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인물군들이 어떤 인물이냐라는 거죠. 자, 제당 볼까요? 자, 제당은 우리 각주에 보니까 어떤 인물이래요? 자, 제당은 제사를 지내거나 문중회의를 할 때 주관하는 학덕 높은 집안의 어른이죠. 자, 초시는 뭐래요? 과거의 첫 시험에 급제한 사람. 자, 문장 늙은이 문장 뭐래요? 자, 문중에서 학렬이나 나이가 제일 위인 사람. 그 다음에 뭐 더부살이 아이라는 것은, 더부산다는 것은 어떤 식모라든가 집안일을 거들면서 사는 아이를 말하죠. 그 다음에 새 사위, 그 다음에 갓사돈, 나그네 주인 할아버지, 자, 손자, 붓장수, 땜장이. 자, 이런 어떤 다양한 어떤 계층과 사람들을 열거했어요. 자, 우리가 높은 제당, 초시, 문장 어른들도 자, 이렇게 묶어서 높으신 어른들도 자, 이렇게 불을 쬐고 있고, 더부살이 아이도 불을 쬐고 있고요.
세 사위 갓사돈도 함께 자, 모닥불을 쬐고 있고요. 나그네도 주인도 함께 모닥불을 쬐고 있습니다. 여기 나그네와 주인을 하나로 묶죠. 나그네와 주인을 묶어서 자, 불을 쬐고 있고요. 자, 할아버지와 손자를 묶어서 불을 쬐고 있고, 붓장사, 땜쟁이와 같은 자, 인물군들도 자, 불을 쬐고 있어요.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지위와 계층을 막론하고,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 부분을 파악을 할 수 있냐면 남녀노소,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노소, 어르신과 어린아이 할 거 없이, 자, 계층과 계급이 구분 없이, 이 구분 없이 모닥불을 쬐고 있는 상황이에요. 모닥불 주위에 앉아서 불을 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남녀노소 계층과 계급이 구분이 없다는 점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남녀노소 계층과 계급의 구분 없이 모닥불 주위에 앉아서 불을 쬐고 있어요. 이건 뭘 의미하냐면 모닥불을 둘러싼 어떤 인물군들은 평등성을 지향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자, 이 부분에서 남녀노소 계층과 계급의 구분이 없다라는 이런 부분들은 자, 화자가 지향하는 세계가 자, 계층과 계급의 어떤 구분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남녀노소의 구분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평등성을 지향합니다. 평등성을 지향한다. 또는 자, 남녀노소 계층과 계급을 떠나서 공동체 의식을 지향한다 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의식 또는 이 공동체 의식을 유대 또는 연대라고도 하죠. 유대 또는 연대를 지향한다. 볼 수 있어요. 자, 평등을 지향하고 공동체 의식과 유대와 연대를 지향하는 어떤 모습들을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자, 살펴볼 수 있는 거야. 자, 평등성 지향, 자, 공동체 의식과 자, 유대와 연대를 지향하는, 그래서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고 계층과 계급을 구분하지 않는 모습들을 이 부분에서 볼 수 있는 거야. 심지어 추가적인 어떤 열거의 상황에서 어떤 모습들이 드러나냐면 자, 이런 표현이 있죠. 자, 이런 사람들 말고도 또 어떤 사물들을 또 추가했냐면 자, 이런 사물들을 추가했어요. 큰 개도 강아지도. 자, 큰 개도 강아지도 같이 모여서 불을 쬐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개와 강아지가 언급됐다는 것은 극단의 어떤 평등을 추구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우리가 설명을 하면 극단의 어떤 평등을 언급한 거예요. 평등을 추구한다. 또는 평등과 더불어서 연대를 추구한다. 자, 유대 의식을 강화하고자 한다. 자, 극단의 평등을 추구하면서 연대와 유대 의식을 강화하는 의미에서 큰 개와 강아지도 같이 불을 쬐는다는 거예요. 자, 앞서 선생님이 모닥불이라고 했지만 캠프파이어나 아니면 캠핑장에서 불을 쬐 때 대부분 밤에 불을 쬐입니다. 자, 밤에 불을 쬐 때 불 주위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얼굴이 잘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깜깜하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자, 그렇다는 것은 불을 둘러싼 어떤 누구든지 평등하다. 존재 자체가 평등하다라는 것을 자, 그런 상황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연에서는 이런 어떤 화자가 또는 시인이 추구하고자 하는 평등지향적인 어떤 모습이 잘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해주고 있냐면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자, 모닥불을 쬐고 있는 짐승들을 열거했고 크기나 나이의 차이가 있지만 사람과 함께 불을 쬐고 있죠. 자, 이것은 평등과 화합의 어떤 이미지가 강조가 됐다는 거예요. 평등과 화합의 이미지가 강화됐다는 거예요. 선생님은 평등과 연대라고 했지만 여기서는 화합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이연에서는 자, 여러분이 공부할 때 평등하게 모닥불을 쬐고 있는 사람들과 동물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3연에서는 시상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자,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3연에서 역사적인 의미가 강화가 됩니다. 자, 어떤 역사적인 의미가 강화되냐면, 자, 모닥불은 어려서 우리 할아버지가 어미아비 없는 서러운 아이. 자, 갑자기 할아버지가 언급이 됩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어미아비 없는 서러운 아이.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약간 고아로 전락을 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할아버지가 어렸을 때 고아였다. 어미 아비가 없었다. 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도 있고요. 자, 이 할아버지는 실제 화자의 할아버지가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실제 할아버지, 실제 친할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선조들을 대변하는 어떤 대유법으로 쓰였을 수도 있어요. 자, 대유법이라는 것은 작은 사물을 통해서 큰 대상이나 사물을 드러내는 표현 기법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 대유법이라는 것은 작은 사물, 사건, 현상의 제시를 통해서 그래서 큰 사물이나 사건이나 현상을 드러내는 문학적 수사법이에요. 기법이에요. 그래서 대유법은 작은 사물이나 사건이나 현상의 제시를 통해서 큰 사물이나 사건 또는 현상을 제시하는데 드러내는데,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 할아버지는 실제 할아버지일 수도 있지만, 자, 우리 선조들 어려운 고난의 역경과 자, 고달픔과 자, 삶의 어려움 속에서 그것을 헤쳐 나가온 우리 선조들을 대변하고 있다. 즉 대유법이 쓰였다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래서 모닥불은 어려서 우리 할아버지가 어미아비 없는 서러운 아이로 불쌍하니도 몽둥바리가 된 사연. 자, 몽둥바리가 된 슬픈 역사 중요하죠? 자, 이 슬픈 역사가 있다. 그래서 자, 할아버지의 불행했던 과거, 우리 선조들의 불행했던 어떤 과거를 언급해줍니다. 자, 이 작품은 일제강점기에 창작이 됐기 때문에 자, 이런 역사적 환경들을 고려했을 때, 역사의 흐름을 고려했을 때 우리 민족을 의미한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민족의 슬픈 역사를 환기합니다. 우리 민족의 슬픈 역사를 환기해요. 그래서 일제강점기 역사적 어떤 배경들을 고려했을 때, 자, 이 작품은 남녀노소나 상하 계층, 계급의 어떤 구분 없이 자, 평등을 지향하면서 그 평등 속에서 이런 어떤 나라 잃은 슬픔과 자, 주권을 어떤 상실당한 어떤 역경들을 극복해 나가야 한다라는 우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자, 2연도 중요하지만 자, 3연도 주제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정리를 하면 되겠어요. 전체적으로 1, 2, 3연을 봤을 때 자, 모닥불을 쬐고 있는 어떤 대상들의 평등성과 화합, 유대를 강조하면서 자, 3연에서는 자, 우리 선조들, 우리 민족의 어떤 나라 잃은 어떤 슬픔과 그 슬픔을 이겨내기 위한 어떤 방법론적 차원에 대해서 시인이 자, 이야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닥불, 백성의 모닥불의 감상을 통해서 우리가 자, 제대로 이 시를 이해했는지 학습 활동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이 부분은 모닥불의 표현상 특징과 효과 정도로 나와 있는데, 자, 이 부분은 선생님이 설명을 하진 않았거든요. 자, 그래서 같이 한번 보면 평안도 방언이 많이 사용됐어요. 평안도 방언, 예를 들어서 뭐 새끼 오리라든가 개미빠디, 자, 이거는 새끼 줄, 개 이빨이라는 평안도 방언의 어떤 사용을 통해서 조금 더 시 상황을 사실적으로 형성화, 생동감을 부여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의 어떤 향토성을 부각하는 어떤 측면이 있어요. 자, 이런 부분들도 가끔가다 시험에 출제됩니다. 사실적으로 형상화하는 측면, 지역의 어떤 향토성을 부각한다. 사실적으로 형상화한다는 것은, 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생동감을 부여한다는 거예요. 시에 생동감 또는 현장감을 부여한다 라고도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조사 도의 반복이 있어요. 열거의 표현에서 자, 조사 도가 반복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조사 보조사입니다. 보조사 도의 반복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 새끼 오리도, 헌신 짝도에서 이 도 부분이 반복이 되죠. 보조사 도의 반복. 자, 그 다음에 제당도 초시도라는 부분이 있어요. 제당도 초시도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 도가 반복되는 부분이 있었죠. 자, 이런 부분들은 운율을 형성케 한다는 거예요. 내용면에서는 자, 평등하게 불을 쬐는 상황을 역시 드러냈고 생생하게 표현했고, 자, 운율을 형성케 한다. 뭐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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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반복을 통해서 율격을 형성한다 라는 부분을 볼 수 있어요. 자, 넘어가서 학습활동 1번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1번 문제를 보면 이 시 내용과 관련하여 아래 활동을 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래서 1번, 자, 1년에 나열된 사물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선생님이 아까 말씀드렸죠? 자, 뭐라고 했죠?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우리가 쓰잘데없고 하찮은 물건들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자, 그런 것들도 모닥불을 피울 수 있는 연료, 즉 에너지원이 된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다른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거의 쓸모가 없고 보잘것없는 것들. 자, 그럼 2연에서 모두가 둘러서서 모닥불을 쬐는 시적 상황의 의미는 뭐냐 라고 했을 때 선생님이 강조했었죠. 자, 신분과 나이 등의 구별 없이 모두가 평등하게, 이 부분이 강조가 됐었죠. 평등하게 어우러져 모닥불을 쬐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 부분을 강조했었어요. 자, 3번. 자, 3년에서 슬픈 역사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 그래서 개인적 차원과 공동체적 차원으로 구분할 수 있었죠. 자, 좁게는 우리 할아버지의 아픈 일화. 자, 넓게는 우리 민족과 우리 선조들을 의미하면서, 자, 우리 민족과 선조들이 당면한 나라 잃은 슬픔, 또는 주권을 상실한, 자, 그 아픈 역사를 의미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슬픈 역사는, 자, 좁게는 할아버지 어떤 유년기 불행, 자, 공동체적 차원, 우리 민족적 측면에서 봤을 때에는 우리 민족의 나라 잃은 슬픔, 자, 그런 어떤 불행 정도로, 자, 살펴볼 수 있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2번 문제 볼게요. 2번 이 시 표현상 특징을 중심으로 하여 작품을 감상해보자. 자, 이 시에서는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부분이네요. 새끼, 오리, 개니빠디 같은 평안 방언이 많이 사용됐다는 거죠. 평안도 방언이 많이 사용됐는데 다음을 참고해서 이 시인이 방언을 사용한 의도가 무엇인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래서 백석은 시의 평안도 방언을 사용해서 고향 마을을 구체적으로 재현하고, 자, 향토성을 강화한다고 했죠. 향토적 정서를 환기하였고, 자, 친족 공동체의 어떤 삶을 생생하게 그렸다. 이미 답이 다 제시문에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자, 제시문에 나와 있는 부분에 시적 상황을 보다 사실적으로 형상화했다. 사실적으로 형상하기 위해서 시 속의 인물들이 사용하는 평안 방언을 사용하였을 것이다. 지역말을 의도적으로 살렸었다. 자, 이 부분은 아까 선생님이 강조했던 부분이죠. 사실적 형상화. 자, 이 부분은 무엇을 강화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은 생동감 또는 현장감, 감을 강화한다. 생동감 또는 현장감을 강화한다. 이런 측면에서 아까 선생님이 이미 설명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 부분을 보면 두 번째에서 이런 진술을 해주고 있어요. 지역말을 의도적으로 살렸었어요. 평안방언을 의도적으로 살렸음으로써 이 지역의 향토성을 부각하고자 했을 것이다. 그래서 향토적인 측면을 부각하고자 한 의도도 보인다는 거죠. 자, 이런 향토성을 부각하고자 했다. 두 가지 측면에서 평안방언을 의도적으로 시인이 자, 쓴 부분을 여러분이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2번 문제 볼게요. 자, 1연과 2연에서 반복되고 있는 조사도가 작품의 내용과 형식 면에서 어떤 효과를 낳고 있느냐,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봤었어요. 율격 형성 측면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보조사 도의 반복이, 자, 내용 면에서는 다양한 사물이 함께 모닥불에 타고 또 다양한 존재가 평등하게 그 불을 쬐는 상황, 다양한 사물 또 다양한 존재가 불을 쬐는 상황을 생생하게 표현했고요. 형식면에서는 같은 소리를 반복함으로써 운율을 형성하였다, 작품의 음악성을 높인다라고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이 부분을 여러분이 공부하면 되겠어요. 운율 형성, 작품의 음악성을 높이는 부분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볼게요. 3번은 자, 백성이 모닥불에서 영향을 받아 창작된 시인데 백성이 모닥불과 비교하면서 감상해 보세요. 자, 작품의 제목은 동일하죠? 자, 모닥불로 동일한데 안도현 시인의 현대시 모닥불에는 어떤 내용이 반영되어 있는지를 같이 한번 감상해 볼게요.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자, 모닥불은 피어오른다. 어두운 청과시장 귀퉁이에서, 어디에서? 청과시장 귀퉁이, 지하도 공사장 입구에서, 잡것들이 몸푼 세상 쓰레기장에서, 철야 농성한 여공들 가슴속에서, 첫 차를 기다리는 면사무소 앞에서, 가난한 양말에 구멍난 아이 앞에서, 비탈진 역사의 텃밭가에서, 사람들이 착하게 살아있는 곳에서. 자, 이렇게 이런 곳에서 모닥불이 피어오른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장소가 지니고 있는 공통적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이 살펴보셔야 돼요. 자, 이런 예를 들어서 함께 살펴본 청과시장 귀퉁이, 지하도 공사장 입구, 몸푼 세상 쓰레기장, 철야 농성한 여공들 가슴속, 자, 첫 차를 기다리는 면사무소 앞, 양말에 구멍난 아이 앞, 비탈진 역사 텃밭가. 자, 이런 곳들은 자, 그 서민들의 어려운 어떤 삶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을 띠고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 1번에서 어떤 7번의 어떤 장소들은 서민들이 힘겨운 삶의 모습이에요. 자, 서민들의 힘겨운 삶의 모습 또는 경제적 어떤 궁핍을 겪고 있는 서민들의 모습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경제적 궁핍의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 서민들의 상황을 열거 있고, 여기에서 모닥불이 피어오른다는 것은 자, 서민들이 힘겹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그래도 희망을 품고 살아간다라는 것을 아마 이야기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얼음장이 강물 위에 눕는 섣달에, 낮도 밤도 아닌 푸른 새벽에 동트기 10분 전에, 쌀밥에 더운 국 말아먹기 전에, 자, 무장 독립군들 출정가 부르기 전에, 압록강 건너기 전에, 배부른 그들 잠들어 있는 시간에, 쓸데없는 책들이 다 쌓인 다음에 모닥불은 피어오른다. 자, 그래서 자, 이런 어려운 어떤 삶을 살아가는 어떤 평민들을 제시하기도 했고, 자, 무장 독립군이라고 해서 나라 잃은 어떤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극복하기 위해서 자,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들. 자, 그런 사람들도 희망을 품고 살아가기 때문에 자, 모닥불이 그때 또 피어오른다는 거예요. 자, 언 땅바닥에 신선한 충격을 주는, 훅훅 입김을 하늘에 불어넣는, 죽음도 그리하여 삶으로 돌이키는, 삶을 희망으로 전진시키는, 이분 중요하죠. 그날까지 끝까지 울음을 참아내는 모닥불은 피어오른다. 한 그루 향나무 같다. 그래서 이 모닥불은 어려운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 자, 고난에 처해 있는 또는 나라 잃은 서름을 겪고 살아가는 우리 민족에게 희망을 품게 하는 어떤 사물이라는 거예요. 이 모닥불의 상징적 의미 중요하죠. 자, 이 모닥불은 희망을 상징한다. 자, 어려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우리 민족적 슬픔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자, 희망을 의미합니다. 전체적으로 안도의 모닥불에서도 지금 백석의 모닥불과 마찬가지로 일단 긍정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자, 백석의 모닥불에서는 모닥불이 어떤 연대와 유대의식 또는 화합과 평등을 의미했다면, 자, 안도현의 모닥불에서는 힘겹게 살아가는 어떤 서민들 또는 나라 잃은 어떤 서름 속에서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민족들에게 한 가닥 희망을 가져다주는 그런 어떤 긍정적인 어떤 상징적 시어로서 제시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1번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1번 위시에 나타난 모닥불의 특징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보자 라고 했어요. 자, 모닥불이 피어오르는 곳을, 자, 어둡고 춥고 가난한 변두리, 사람들이 착하게 살아있는 곳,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자, 모닥불이 피어오르는 때는 가장 추운 때, 무엇을 시작하기 직전. 자, 도움이 되기는커녕 방해되고 쓸모없는 지식을 넘어 실천에 나아가려는 때, 이런 때로 제시를 했고요. 자, 1번을 바탕으로 해서 이 작품에서 모닥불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 라고 했더니, 자, 이렇게 제시를 했어요. 자, 어둡고 춥고 가난한 변두리에서 소외된 삶을 사는 착한 사람들을 따뜻하게 위로하는 마음, 또는 그런 어떤 바람직한 방향으로 바꾸자는 진보적 의지라고 여러분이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작품이 백석의 모닥불이 어떤 점을 계승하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똑같이 모닥불을 중심 제조로 삼고 있고요. 자, 백석의 모닥불에서 도를 반복하고 그 소재들을 열거했던 것처럼, 자, 안도현의 모닥불에서도 뭐뭐에서 또는 뭐뭐에, 뭐뭐는 모닥불은 피어오른다를 반복하고 있어요. 또는 열거의 어떤 기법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백석의 모닥불에서 새끼 오리온 신짝 같은 보잘것없는 것들과 나그네, 붓장사, 땜쟁이 같이 소외된 이들에게 동등한 관심을 준 것처럼, 안도현의 모닥불에서도 마찬가지로 공사장, 쓰레기장, 여공, 양말에 구멍난 아이와 같이 소외된 존재들에게 따뜻한 연민의 눈길을 보내죠. 이런 어떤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이 정리하면 되겠고요. 자, 감상의 뜰에서 어떤 모습을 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모닥불은 추운 겨울날 모닥불을 쬐는 사람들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그렸다. 이 시에서 두드러진 점은 열거법을 사용한 것인데, 1연에서는 모닥불 속에서 타고 있는 사물들, 2연에서는 모닥불을 쬐고 있는 사람들과 짐승들을 나열한다. 이러한 열거법은 판소리와 사설시조 등의 옛 문학에서 자주 쓰인 것으로 전통 계승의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이 작품이 또 다른 특징은 방언의 사용인데, 자, 이런 방언의 사용들은 역시 현실성과 향토성을 높인다는 거죠.
자, 그리고 1연과 2연에서 모두 평등하게 모닥불을 쬐는 평화로운 장면을 그리다가 3연에서 모닥불에 얽힌 할아버지의 슬픈 사연을 제시하는데 이는 우리 민족의 슬픈 현실을 말하고자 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다 앞서 언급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강의 듣느라 고생을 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신경림의 농무라는 시를 배우게 될 거예요. 신경림의 농무라는 시도 여러분이 한번 감상해 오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듣느라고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